네, 안녕하세요. DLC 출시 전에 미리 준비해둘 점과 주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DLC 메가차원러시 플레이 조건입니다. 엔딩만 보면 디엘씨를 플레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 회차 엔딩 이후에 메인 스토리 후일담도 모두 클리어 하셔야 할 듯합니다. 그 이유는 디안시 포획 시에는 엔딩까지 진행하셔야 합니다 라고 쓰여 있지만 메가차원러시는 메인 스토리를 모두 끝낸 후에 즐길 수 있다는 다른 안내문이 있습니다. 즉 ZA 메인 스토리는 인게임 내에서 맵을 켜고 사십이 번 세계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까지 라는 메인 스토리까지 모두 클리어하셔야 할 것입니다. 정리하면 ZA 무한로열 십오 승, 제르네아스 포획, 이벨타르 포획, 메가 지가르데와의 전투 후 포획까지 끝내두셔야 합니다. 또한 구매하신 분들은 포켓몬 ZA 게임을 기동한 후에 오른쪽 하단에 추가 콘텐츠 반영 완료 라는 문구가 떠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클리어하지 않으신 분들은 출시 전까지 끝내두시고 배포 후에 바로 즐기시면 될 듯 합니다. 두 번째는 DLC 필요 데이터 용량입니다. 디엘씨를 바로 시작하기 위한 용량은 최대 칠 점 이 기가바이트의 용량이 필요하다고 하니 바로 시작하기 위해서는 빠른 인터넷 속도와 함께 스위치의 스토리지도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출시 확정 포켓몬입니다. ZA 입국 포켓몬은 이렇게 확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배포 당일에 갑자기 입국이 확정된다든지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메가진화 포켓몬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제트에이에서 엔피씨들은 마지막 포켓몬을 메가진화 포켓몬으로 내기 때문에 엔피씨와의 배틀에서 새로운 메가진화 포켓몬을 확인하는 것도 꽤 기대가 되긴 합니다. 네 번째는 디엘씨를 안 사도 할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랭크 배틀 한정으로 받는 드닐레이브 나이트 입수와 특별한 사이드 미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전작 스칼렛 바이올렛 경험을 토대로 하면 디엘씨를 구매하지 않고 드닐레이브 나이트를 입수한 뒤에 DLC 구매자에게 드닐레이브를 교환받으면 메가 드닐레이브 사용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차후 랭크 보상으로 받는 메가스톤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디엘씨를 구매하지 않아도 포켓몬만 받으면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포켓몬 홈 배포와 주의점입니다. 포켓몬 홈은 이천이십육 년 예정이므로 십이월 십일 시점에서는 포홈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단 주의할 점은 공지에 나와 있듯이 제트에이에서 동료로 만든 포켓몬은 기존 포켓몬스터 시리즈로 데려갈 수 없습니다. 제트에이에서 다른 시리즈로 보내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기존 포켓몬스터 시리즈에서 동료로 만든 포켓몬을 한번 포켓몬 제트에이로 데려간 경우 기존 포켓몬스터 시리즈로 데려갈 수 없게 됩니다. 라고 쓰여 있지만 기존 포켓몬스터 시리즈라고 쓰여 있으므로 내년 출시 예정인 포켓몬 챔피언스나 본가 십 세대로의 이동에 대해서는 쓰여있지 않기 때문에 이동 가능성이 존재하긴 합니다. 공지 자체만 보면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메가차원러시 DLC 시작 전 알아두면 좋은 점과 주의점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DLC 출시 후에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